그러니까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럴 때 조상일을 좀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래도 액땜이 됩니다. 근데 을사년 같은 경우는 새싹이 돋아오면서 따뜻한 불이 들어오는 기운이거든. 그래서 돼지띠가 이월에 태어난 분들은 운이 좋다라고 보셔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돼지띠 분들 중에서 올 한해 가장 기운이 좋은 월생은 몇 월생이 있는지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선생님 바라보시기에 일단 우리 돼지띠 분들이 좀 어떤 특징이 좀 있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돼지띠는요, 아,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식복이 있다.
음,
돼지띠들은 식복 자체는 갖고 있어. 식복 자체는.
음,
근데 이 식복이 내가 깎아먹는 복이냐 아니면 어, 내가 보충하는 식복이냐에 따라서 부자가 되고 가난하게 되는 게 갈려요.
음,
이 돼지집 자체는 뭐가 있냐면 <clears throat> 길다.
음,
긴 강이 있죠.
음,
긴 강. 이걸 뜻하는 거나 비슷한 거야.
음,
그럼 돼지띠라는 사람들의 특성은 일단 한 가지 거를 꾸준히 하면 그래도 식복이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음,
큰 부자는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 이룰 수 있다가 돼지띠의 특성이야.
음, 음,
그리고 전생의 지혜를 갖고 있어.
음,
지혜롭게 쓰는 사람들은 굉장히 지혜롭게 쓰는 거고, 지혜롭지 못하게 쓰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
네.
고생하는 거지.
음,
내 지혜를 써먹지 못하는 거니까.
네.
그게 조상이 주는 힘이니까요. 그죠?
네.
그래서 수명부터가 길다로 읽어주는 게 돼지띠의 특성이에요.
음,
자, 근데 돼지띠 남성분들은 그래도 살아가는데 인덕이 있는 분들이야.
어, 음,
그 중에 돼지띠 분들이 가을, 겨울에 태어났잖아?
음, 네.
그러면 중년까지 쭉 인덕이 있어.
오, 그래요?
예.
어,
인덕이. 근데 여성분들이 가을, 겨울에 태어났다.
네.
인덕 없어. <laughs> 눈물로 세월을 보내야 되는 거야. 이게 틀려요.
음,
자, 그러면 봄에 태어나는 돼지띠는 이 돼지띠의 특성이 또 뭐가 있냐면 자식을 품는 엄마 같은 기질을 갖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새롭게 시작하는 거나 자식을 보호하는 것들을 갖고 있거든.
음,
그래서 봄에 태어나면 자식을 키우는 거, 먹이는 거, 이런 쪽의 직업인 거지.
음, 음,
음식하고도 연결이 있고 가르치는 거하고도 연결이 되는 거야.
음,
이게 돼지띠들의 특성이에요.
음,
근데 돼지띠가 여름에 태어났다.
음,
그러면 강이 어떻게 돼? 비가 오지 않으면 고갈되거나 아니면 범람하거나 이렇게 둘 중에 하나죠.
네. 음, 네.
이렇게 풍파를 겪을 수 있는 거지.
어,
근데 무조건 여름에 태어난 여성분들은 좋아요.
네.
무조건이야. 풍파를 겪더라도 어느 한 부분에는 좋은 게 있어.
음.
근데 남성분들은 띠는 좋았는데 월이 여름이다.
음. 음.
안 좋다는 거지. 풍파를 확 겪을 수 있다는 거지.
음.
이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돼지띠 을사년의 기운은 무조건 사고수 조심해야 된다 해요.
네. 음.
상충살이라는 게 있어. 상충살.
네.
부딪히고 깨진다. 이거는 부딪히고 깨지면서 크게 변화가 일어난다 이런 뜻이거든.
음.
결론인즉슨 운이 좋은 분들은 사고가 나면서 계기가 돼서 팍 일어나는 계기가 되는 거고, 운이 나쁜 분들은 사고가 터져서 꼬꾸라지는 이런 계기, 계기가 되는 거야.
음. 음. 음.
그게 가을 겨울에 태어났느냐 여름에 태어났느냐의 차이인데, 여름에 태어난 남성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음.
여름에 태어난 남성분들 여성분들 두 분 다 일단은 나쁘게 흘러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특히 을사년 상충살이 들어왔는데 또 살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
네.
뿌리가 조상이 흔들리겠죠.
네.
조상 일을 하는 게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띠들이 돼지띠예요.
음.
을사년인데 사월에 태어나셨으면 상충살을 갖고 있는데 또 와서 또 치는 거 아니야.
네.
조상자리를 치면 조상이 발동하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럴 때 조상 일을 좀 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래도 액땜이 됩니다.
음. 음.
자, 그리고 돼지띠 분들이 예를 들어 이월에 태어난 분들, 그분들은 올해 운 좋습니다.
음. 음. 음.
왜 그러냐면 이월은 태양이 있어야지 싹을 틔우고 가지가 뻗어나가.
음.
이월에는.
음.
근데 을사년 같은 경우는 새싹이 돋아오면서 따뜻한 불이 들어오는 기운이거든.
음. 음.
그래서 돼지띠가 이월에 태어난 분들은 운이 좋다라고 보셔야 돼요.
음.
운이. 근데 언제가 나쁘냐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월이 나쁘다.
사월에 되면.
사월이. 근데 만약에 팔월에 태어난 분들이 어, 을사년이다.
음. 음.
근데 태어난 날에 맞춰서 뭔가 이동 변동을 가질 때 집 같은 거 문서 같은 거 잡는데 나한테 맞으면 굉장히 좋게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돼지띠 자체는 올해부터 삼재가 들어왔어요.
음.
삼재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 삼재 때 제대로 된 문서를 잡잖아.
음.
문서라는 게 집문서만 아니에요.
네.
예를 들어 사업문서, 결혼문서, 집문서, 취직문서 이런 것들도 다 문서거든.
음. 음.
삼재일 때 내 운이 좋아서 제대로 된 문서를 잘 잡으면 이건 대박나는 문서야.
음. 음.
근데 삼재일 때 내가 자칫 잘못한 것 잡으면 쪽박나는 문서고.
음. 음. 음.
그래서 올해 같은 때 뭔가를 시작하려면 돼지띠 분들은 확실하게 조심해서 넘어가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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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도 선생님 월별로 말씀해 주셨지만 이게 아무래도 생년월일이 들어가면 훨씬 더 정확하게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럴 때 자세히 또 궁금하신 분들은 또 개별적인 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